<laughs> 뭐? 오빠 이자뭐 하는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에이, <진짜로>. <웃음> <웃음> 아, 예뻐라. 조금만 어, 기다려. 이제 <laughs> 다요 엄마니 꺼니 니오빠 뭐했어? 엄마 엄마너 지금 저거 타려고? 어떻게? 진솔아 너 그거 꺼니 태워줘 어, 그럴거그럴거야요응 응. 아. 엄마 샤워지고 싫으면 지금 어들어나 <laughs> 시금, <시금이 진짜> <laughs> 엄마 씻고 나오까 깜놀했어요. 차가 뒤집어져가지고. 안... 어? 우리는 안요 그렇지. 결혼되는 데. 오빠의 성공을 본이야 응. 축하해주렴 아, 나 괜히 했어, 괜 했어.